한국 사람에게 가장 강력한 속임수라고 저는 믿는 게 두 가지입니다. 돈이 많아야 행복하다, 외모가 좋아야 행복하다. 이게 그리스도로부터 나왔습니까? 워터파크를 십 년, 이십 년 다닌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수영을 할 줄 알까요? 못합니다. 왜 못하는 줄 아세요? 경험은 했지만 연습한 건 없습니다. 뭘 경험해요? 짜릿한 파도풀. 육 미터 파도풀 타봤어? 죽여. 구명조끼 없으면 죽어요. 경험은 잠깐의 자극을 줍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평생을 만들어가는데 정말 필요한 건 습관입니다. 내가 실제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매번 매번 거짓된 메시지를 거절하고 거짓된 이론들을 거절하고 하나님 말씀을 내 삶에 들어오게 하기 위해 순간순간 대가 지불하고 수고하는 이 노력, 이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겁니다. 내 인생을 바위 위에, 반석 위에 짓기 위해 선택하는 삶. 그것을 짐 엘리엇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영원한 것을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사람은 바보가 아니다. 여러분, 훈련하십시오. 영원한 것으로 여러분의 기초를 쌓는. 훈련하십시오. 영원한 것으로 여러분 인생을 재료를 만드는. 그럼 어쩌면 화려하지 않은 인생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남들에게 멋져 보이지 않는 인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인생으로 사실 겁니다.
나는 그 길 위에 서 있겠습니다.